지난 영상에서 선생님이 유리함수 킬러 문제를 소개를 했는데, 여러 문제를 많이 푸는 것도 경험적인 측면에서 도움이 되겠지만, 유형 문제나 기본 개념을 반복적으로 학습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2등급, 1등급, 3등급에서 1, 2등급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런 심화 문제 몇 문제를 놓고 깊은 사고를 통해서 학습을 하는 게 효율이 오히려 더 높을 때가 있다. 하루 종일 한 문제만 붙들고 내가 이해가 안 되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됐던 문제를 한두 개 붙들고 그게 이해가 될 때까지 하나씩 하나씩 뜯어가면서 본인 스스로 이해를 했을 때 사실 굉장히 많은 부분이 본인 스스로한테 도움이 된다 라는 얘기를 지난번에 강조를 했어. 이번에 소개할 문제는 무리함수 킬러 문제인데 이 문제도 간단한 문제는 아니야. 근데 사실 이 문제의 핵심에 되는 어떤 그림의 형태만 발견을 해내면 의외로 쉽게 접근이 될 수 있어. 근데 학생들 입장에서 이 문제를 읽어내기가 쉽지가 않을 거고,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풀이를 해보려고 해. 선생님 풀이를 보고 나면 아, 이걸 왜 못했지? 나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거야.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 무리함수가 하나 등장이 돼 있네. Fx가 루트 ax-3 플러스 2, 그리고 a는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러면 얘는 시점이 얼마지? A분의 3,2에서 시작을 하겠지. 그리고 a 값이 양수이기 때문에 x 앞에 부호도 양수고 루트 앞에 부호도 양수기 때문에 1사분면 방향으로 휘어서 날아가는 형태의 그래프겠지. 그러면 그림을 다음과 같이 일단은 그려볼 수 있을 거야. 2, 아니다. 거꾸로 a분의 3, a분의 3, 2인데 a분의 3의 범위는 어떻게 되지? 여기서 이걸 역수로 뒤집으면 이렇게 3분의 2가 되고 여기다 3을 곱하면 양변을 3을 곱했을 때 2보다 작거나 같구나. 그러면 2를 이쪽에다 이렇게 찍는 게 맞겠네. 그지? 그러면 지금 시점은 분명히 이 라인 위에 있는, 이 라인 위에 있고 y좌표는 얼마? Y좌표가 2인 거지. 그지?
아니, 이쪽에 있는 게 아니구나. 시점이 요 라인이 a분의 3의 위치가 어딘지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겠구나. A분의 3의 위치가. 그지? 시작점은 무조건 여기가 되는 거지. 요 지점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a분의 3,2에서 1, 4분면 방향으로 이렇게 휘는 그래프다. 그러면 지금 보조선을 긋지 말고 일단 문제를 더 읽어보자. 자, x는 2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정의된 함수 gx가 또 소개가 되고 있어. 함수 하나로 끝나지 않지. 근데 gx라는 함수는 두 개로 또 쪼개져 있네. Fx하고 f inverse x랑 역함수 이야기를 하고 있네. 근데 오른쪽 부분의 조건을 보면 fx가 f inverse x보다 작을 때는 fx, fx가 f inverse x보다는 클 때는 그때는 f inverse x를 선택한다. 결국 작은 걸 선택한다는 얘기 아닌가? 그지? 작은 값을 선택한다는 얘기지. 그지? 윗부분이 아니라 그래프상에서 보면 윗부분이 아니라 아랫부분이 해당이 될 거야. 자, 그런 gx가 있는데 자연수 n값에 대해서 gx의 그래프와 y는 x-n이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또 함수 또 설정했어. 이런 킬러 문제의 특징이지. 30번 문제들 hn이라고 이렇게 설정을 하고 그 hn에 대한 정보를 제공을 해주고 있어. 그 정보는 h1과 h3 그리고 h2가 다음과 같은 등식과 부등식을 만족시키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에 물어보는 부분은 g4의 값이 얼마냐라고 묻고 있어. 그 얘기는 gx가 구해져야 된다는 얘기고 gx가 구해지려면 fx가 뭔지, 즉 a의 값을 찾아놔야 이야기가 되는 거겠지. 그지? 자, 그러면 생각을 좀 해보자. 지금 특징이 얘는 시점이 y는 x 기준으로 바라보면 y는 x를 보조선을 이렇게 그어놨을 때 이 시점이 y좌표는 2로 확정이 돼 있잖아. 하지만 y좌표는 2로 확정이 돼 있지만 a분의 3이 이런 지점에는 있을 수가 없지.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는 그릴 수가 없다는 얘기야. 이런 그래프는. 왜? 아까 범위를 찾아놨잖아. a분의 3이 뭐보다? 2보다 작기 때문에 요 안쪽에 있을 수밖에 없다. 여기 이 라인에. 그지? 그러면 시작점이 요쪽에 이렇게 있을 수는 없고 이쪽 부분에서 이렇게 출발하든가 이쪽 부분에서 이렇게 출발하든가 이쪽 부분에서 이렇게 출발하든가 형태겠지. 그러니까 시점은 반드시 이 라인 위에 있어야 된다. 어디 라인 위에? 요 라인 위에 있어야만 된다. 요 보라색 라인 위에 있어야만 이야기가 가능해진다. 그지? 여기를 이렇게 형광펜으로 좀 칠해 놓을까? 오케이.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역함수 그림을 그려봐야 되겠지. 그럼 거꾸로 여기가 지금 a분의 3이니까, 아이고 흰색으로 할게. 여기가 a분의 3이니까 a분의 3,2에 해당되는 이 지점에서 반대쪽으로 대칭 이동이 됐으니까 다음과 같은 그림의 형태가 되겠네. 그럼 얘는 이런 그림밖에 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지. 이 fx가 노란색 선, 즉 y는 x와 두 개의 교점을 가질 수는 없는 그림이야. 그러면 그림은 단순하게 이런 그림으로 확정이 돼버렸네. 그리고 이 뒷부분을 조금 더 올려서 바라보면 이렇게 계속 증가하는 형태겠지. 이게 깔아앉는 게 아니라 너무 낮게 그렸나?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의 그림이다. 그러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부분은 자, 어디야? 일단 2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정의가 돼 있으니까 요 부분만 바라보면 돼. 요거의 오른쪽 부분만 바라보면 돼. 이쪽 부분만 바라볼 거야. 근데 여기에서 어디? 선택을 해야 되는 게 fx와 f inverse x 중에 낮은 쪽에 있는 값을 선택을 한다는 거잖아. 그러면 이쪽은 일단 파란색 부분이 선택이 돼야 되고 이쪽 오른쪽은 이 무리함수 원래 fx를 선택을 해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실질적인 그림이 이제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어. Gx의 그림이. Gx의 그림은 다음과 같이 요렇게 요렇게, 그지? 이거를 다시 한번 그려놓고 그리고 hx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자. 요거를 좀 좁혀 놓게. 그러면 오케이. 자, 보자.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보자. gx의 그림을 그릴 거야. 자, y는 x가 이렇게 있을 때, y는 x는 노란색으로 해놓자. Y는 x가 이렇게 있을 때 요쪽에 2,2가 있고, 그리고 여기가 a분의 3. 여기서 출발해서 오른쪽 요렇게 가는 부분하고 역함수 요렇게 되는 부분 중에 어디를 선택해야 된다? 이 부분하고 이 부분만 선택을 해야 된다. 그지? 그리고 나서 이제 교점의 개수를 이야기를 해보자. 이 부분하고 y는 x-n, 그러니까 기울기가 1짜리인 직선인데, 기울기가 1짜리인 직선인데, 그지? 기울기가 1짜리인 직선인데 y절편이 마이너스 n이야. 그러면 n이 1일 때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마이너스 3 정도라고 해보면 이 직선의 교점이 어떻게 생기는지를 그냥 이 그림상에서 보면 지금 기울기가 1이니까 이렇게 평행하게 대충 뭐 이런 그림, 이런 그림, 또 여기서 평행하게 이런 그림, 그지? 그리고 또 여기서 평행하게 이런 그림을 이야기를 할 수 있네. 근데 교점의 개수가 어떻다라고 했어? H1하고 H3가 같대. 근데 H1은 지금 얼핏 보면 여기 교점이 2개, 3개, 하나, 둘, 3개가 만들어지고 지금 이때는 3일 때는 한 놈밖에, 여기에서 한 놈밖에 안 만들어지지. 2일 때도 한 놈. 그러면 지금 그림은 이 파란색, GX의 그림은 파란색으로 이런 형태밖에 나오질 않는데 어떻게 H1하고 H3가 같을 수 있겠어? 이제 그림을 좀 변형을 해야 되겠지. 자, 요 부분이 최종적으로 이렇게 아래로 볼록해서 여기 y는 x와 만나잖아. 근데 어떻게 돼야 될까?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좀 과장시켜서 그려볼게. 그리고 이쪽은, 그러니까 이게 너무 멀찍이 그렸나? 선생님이? 이거를 좀 옮겨 놓게. 좀 옮겨 놓고 여기에서 표기가 될 수 있게 해보자. 자, 요 지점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조금 더 아래로 내릴까? 조금 더 아래로 내려서 한 이 정도? 여기에 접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 그랬을 때, 아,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요렇게 접하고 요렇게 여기서 끝나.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휜다. 그러면 얘는 교점이 여기에서도 만날 테니까, 여기에서도 만날 테니까 하나, 두 개지. 그러니까 H3가 지금 얼마짜리로 만들었어? 2짜리로 만들었지. 자, 그리고 H1은 지금 요렇게 지나가잖아. 그지? 그러면 교점이 몇 개야? 두 개지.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 두 개, 얘도 두 개. 자, H1과 H3가 같다를 만족을 시키고 있지. 그지? 만족을 시키고 있잖아. 그때 H2가 얘네들보다 더 교점이 더 많으면 돼. 그럼 지금 상황이 딱 들어맞는 건가? 그지? 딱 들어맞는 거 아닌가? 여기 n이 2일 때 교점이 지금 몇 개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 하나, 둘, 세 개. 조건이 딱 들어맞지? 그러니까 요 빨간색 선을 곡률을 조정해 가지고 이게 만약에 이렇게 완만하게 이렇게 지나갔다 그러면 맞지가 않아. 왜냐하면 그때는 H3가 1이기 때문에. 또는 이게 더 완만하게 이렇게 지나갔다. 그러면 H3도 얼마가 돼? 3이 되지. 그렇기 때문에 또 H1하고 H3가 맞지 않고. 근데 H1과 H3를 다 3개가 나오게 만들었을 때는 H2도 3개가 나올 수밖에 없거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그림밖에 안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문제는 다 풀었어. 사실 이거를 찾아내는 데까지 학생들이 좀 여러 가지 삽질들을 좀 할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그림을 제대로 못 찾아가지고.
근데 선생님은 그냥 단박에 찾아버렸지. 물론 학생들과 이야기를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은 지금 단박에 보여버려서 좀 선생님이 좀 민망한데, 사실은 여러 가지 좀 생각들을 해볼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런 단순한 그림을 그려놓고 이야기를 할 때 H1이 이렇게 세 개가 여기에 걸리는 경우도 생각을 해봐야 돼. 세 개, 여기는 안 되네. 두 개 하나밖에 안 되니까. 근데 얘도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와서 얘도 H3도 이렇게 세 개가 나온다. 교점이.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러면 중간에 끼어 있는 H2도 세 개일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또 여기 뭐 하나 교점 만들고 얘도 하나가 만들려면 여기를 지나가야 되는 거야. 그지? 요 지점을 지나가게 만들고 요 지점 지나게 만들고 그리고 여기는 더 크니까 이렇게 만드는 경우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 경우는 있을 수가 없어. 왜냐하면 이게 y는 x라인이기 때문에 n값이 0일 때야. n값이 1일 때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1일 때는 분명히 이쪽에서 교점이 2개 또는 3개가 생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그림도 불가능하다. 결론적으로 지금과 같이 이렇게 여기에서 몇 개? 두 개를 이렇게 갖고 세 개를 가지면 안 돼. 그리고 H3 n값이 3일 때도 이렇게 교점이 두 개를 갖도록, 하나를 갖게 이렇게 만들면 안 되겠지. 그지? 세 개를 갖게 중간에 들어가도 안 되고 H2가 더 커야 되니까 H2는 중간에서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게끔 만들어 줘야 된다. 자, 그러면 이야기가 끝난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n값이 2일 때는 여기 절편 마이너스 2랑 2를 지나야 되니까 분명히 교점이 3개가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지. 왜? 시작점이 여기 2, a분의 얼마? a분의 3이잖아. 그 위치는 이 위쪽에 이렇게 형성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반드시 교점이 이쪽에 하나 생기고 둘, 세 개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지. 그지? 근데 어디 라인하고 맞물리면 안 돼. 여기 1하고 맞물리면 안 되겠지. 1보다는 어때야 돼? A분의 2가 1보다는 작아야 돼. A분의 3이 1보다는 작아야 이야기가 되지. 같으면 여기에 걸려서 이쪽 n값이 1일 때도 교점이 3마리가 돼버리기 때문에 안 돼. 그러면 a의 값은 일단 뭐보다? 3보다 큰 상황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네. 그지? 3보다 큰 상황이야. 그리고 이제 핵심적인 이제 조건 우리가 찾아낸 게 여기서 지금 어때야 돼? 접하고 있어야 되지. 그지? 그러니까 무리함수의 역함수에 해당되는 2차 함수가 2차 함수의 오른쪽 부분이 y는 x-3하고 접해야 된다. 그러면 역함수를 구해놓을까? 무리함수를 이용하지 말고 역함수를 구해보자. X는 루트 ay 빼기 3 플러스 2니까 넘기고 제곱하면 이렇게 되고 a분의 1이 여기에도 곱해지고 여기에도 곱해진 게 이게 y 역함수가 되겠네. 근데 이놈하고 뭐하고? X-3하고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된다? 판별식이 0이어야 된다. 접하니까. 그러면 a를 양변에 곱해서 정리를 해주면 x-2의 제곱 플러스 3이 ax-3a에 해당되겠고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x인데 이쪽에서 a가 넘어오니까 이렇게 되고 여기가 4 더하기 3 7에다가 플러스 3a 이렇게 되겠네. 그럼 판별식을 적용을 해보면 어떻게 돼? 판별식은 4 플러스 a의 제곱 빼기 4ac니까 28 빼기 여기가 3a지? 그러면 12a 이게 0이다. 뭐지 이거? a제곱 플러스 8a니까 마이너스 4a 16 빼버리면 마이너스 12 그러면 6하고 2 마이너스 그러면 a 값은 6 또는 마이너스 2가 나왔는데 a는 지금 3보다 커야 되는 2분의 3보다도 커야 되고 요거 때문에 3보다도 커야 되니까 a 값이 얼마다? 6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지. 그럼 이제 문제에서 구하는 거 다 구했지. 자, 문제에서 얼마 구하라고 그랬어? H4 구하라고 그랬지. 근데 H4는 어딜까? 이 교점의 좌표는 도대체 뭘까? 이 여기 위치는 지금 a 값이 나왔으니까 4의 위치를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 y는 x하고의 교점의 위치를 좀 찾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아, 그걸 찾아야 돼? 뭘 찾아야 돼? 4 대입했을 때 4보다 작은지 큰지만 봐도 이야기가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6을 대입해 놓자. 그러면 6을 대입해보면 6분의 1 x-2의 제곱 플러스 2분의 1이 이게 f inverse x야. 근데 4일 때 만약에 여기가 4가 적용이 된다. 그러면 이쪽이 원래 y는 x에 대입되면 4니까 4보다 작은 값이 나오면 요게 맞는 거야. f 인버스에 대입한 게 g4가 된다 이거야. 오케이? 근데 만약에 더 크게 나온다 라든가 아닌가? 4보다 작을 수밖에 없나? 이 경우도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에이, 그렇게 하면 안 되겠고 이거랑 그냥 여기 교점을 찾아버리자. 여기 y는 x하고 교점 이 귀찮더라도 그냥 찾아버리자. 6을 곱해주면 x-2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3 여기 6x 넘겨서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4x니까 마이너스 10x. 아우씨 <laughs> 뭐 플러스 7이 나와. 이게 뭔 뜻이지? 아우, 이쪽에 교점이 두 개가 만들어지는데 교점의 위치가 얼마인지가 이렇게 나온다고? a가 6이면 이렇게 지저분하게 된다고? 아니면 그냥 여기에서 지금 a가 6이었을 때 a가 6이면 얼마가 되지? X제곱 마이너스 10x 6 대입하면 25 x 마이너스, 아, 이거 가지고 이야기가 되네. 아, 그러니까 요 부분이 얼마?
5지. 여기 접하는 위치가 얼마다? 여기 접하는 위치가 5가 된다. 그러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4는 F 쪽, F 인버스에 적용이 되지 fx에 적용이 되는 녀석이 아니지. 그지? 요 밑에 부분에 적용이 되는 부분이지. F 인버스가 더 낮기 때문에. 그래서 G4는 뭐랑 똑같다? G4는 F inverse 4랑 동일하다. 그럼 문제에서 아까 구해놨던 요 부분에다가 4를 대입하기만 하면 되겠지. 그럼 6분의 1. 답은 6분의 1 하고 4 대입하면 4 빼기 2의 제곱이니까 4 더하기 2분의 1. 뭐 답이 뭐 이러냐 근데 3분의 2 더하기 2분의 1. 답은 6분의 7이 되는 거야. 6분의 7. 그럼 문제의 답이 얼마가 되는 거지? 문제의 답은 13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 자, 선생님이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답이 맞아. 그러면 지금 풀이가 다 계산이 다 정확하게 떨어졌다 이렇게 된 건데, 무리함수 킬러 문제. 지난번 유리함수 킬러에 비해서 조금 더 수월했나? 근데 막상 혼자 풀었을 때 이 부분이 어느 위치에서 교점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그래프를 결정하는 이 방법, 이거를 찾아내는 과정 자체가 혼자서 접근을 했을 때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 문제야. 근데 곰곰이 깊게 생각해 보면 이럴 수밖에 없구나 라는 거를 혼자 어느새 찾을 수 있을 텐데, 그렇게 되면 이제 심화 문제를 스스로의 힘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얘기가 돼. 선생님은 그 단계에 얼른 도달했으면 하는 거야, 학생들이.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